안녕하세요. 새로운 머리 스타일로 돌아온 임성채라고 합니다. 제가 눈이 이렇게 부어올랐는데 왜 부어올랐는지 아세요? 제 룸메인 동민이가 저를 때렸어요. 이렇게 부어가지고 앞이 잘 안 보여요. 근데 동민이가 때린 건 장난이고 아침에 운동 갔다가 양말 신는 사이에 모기한테 물렸습니다. 이제 내일 체전을 출발해서 체전 갈 짐을 쌀 건데 제 짐 싸는 거 한번 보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짐을 쌀 건데요. 이 가방에 게임 때 입을 유니폼 한 벌씩 한 벌씩 타이즈를 여기다가 넣어주고, 그리고 가서 입을 추리닝, 이제 양말들까지 슬리브와 함께 챙겼고 잘 때 신는 수면 양말까지 챙겼습니다. 이제 이 가방에 들어갈 짐은 다 챙긴 것 같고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백팩에 이제 농구화랑 생필품 같은 것만 챙기면 이제 다 싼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 저는 체전 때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저는 이번에 창이랑 같은 방을 쓰게 되는데 창이가 참 착해요. 네, 착합니다.
성취하면 나빠요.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저희는 점심 먹고 운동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운동 열심히 하고 이따 저녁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빠이빠이. <laughs> 저희는 밥을 먹고 파리바게트를 잠깐 들렸습니다. 뭘 먹지?
일단 내 트레이드마크 빵
저는 이걸 먹겠습니다.
저는 케이크랑 머핀.
아, 야, 우유. 야, 창희야. 우유 받았냐 혹시?
상현이 형, 형 뭐 먹어요?
나?
어머니 우유 드셨어?
찹쌀 도넛. 찹쌀 도너츠와 옛날 왕슈크림 도넛.
<laughs>
찹쌀 도너츠가 무려 5개.
어?
5개에 무려 2,500원.
어.
2,500원이죠. 하나에 500원인 꼴이죠. 55 25에 옛날 왕슈크림 도넛.
<laughs>
파리바게트 많이 봐서 많이, 많이 드세요.
나는 연유 모카빵.
나 이거 샀어.
뭐야? 봐봐 봐봐. <laughs> 귀염 뽀짝한 거 먹네. 저희는 바다 구경을 하러 바닷가로 가고 있습니다.
잖아. 내가 1점으로 얘네 다 이겼어.
저녁에 전어가 나와서 전어랑 회무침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절로 가보자. 일단
이걸 넘어가면 바다인데?
됐다.
어디 가서 무기 받노?
어디 가서 맞노?
어디 가서 무기 받노?
가자, 방파제로. 눈이 좀 괜찮아진 건가? 붓기가 빠지는 건가?
지민이가요 수상 스포츠 그 스킨 스쿠버로 갔는데 물이 무섭다고 바다에 들어가질 못했어요. 좀
그래서 막 뒤따라 못 들어갔다지 않았어 너도? 또 많이 못 들어갔다.
저는 그냥 에이블 그냥 덱스 마냥 그냥 <laughs> 수상 그 구조 덱스 찍었어 저는.
머리 짧은 게 군인 같긴 하다.
SSU 그
길 있네.
5, 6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빠바빠빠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저희 학교 금쪽이는 또 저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핸드폰 떨궈라. 빠져라.
정신 차리게 빠져라. <laughs>
빠져라. 걷어.
야, 이거 어떻게 못 빼냐?
다리 걷어. 다리 걷어.
오, 저러
나 점프 되겠다. 멀리뛰기 되겠는데.
<laughs> 야, 점프해서 넘어오면 인정. 지민아, 일로 와봐.
뭐야, 셀카 모드예요? 나 저기 가서 같이 춤출래.
저거 찍어 저거.
어, 나도.
삼천포 춤꾼들.
어.
진짜 너무 쪽팔리는데? 도대체 왜 저럴까 진짜로?
<laughs>
진짜 왜 저럴까?
아, 너무 웃기네. <laughs>
할머니가 나 손주로 삼고 싶다고 하던데. 운동도 안 돼, 인물도 좋고 춤도 잘 추고 성격도 밝고 해서 어떤 모르는 할머니 손주 될 뻔했습니다. <laughs> 간식업, 간식업.
아, 케이크처럼 간지나게 쳐야지, 간지나게.
간지나게?
간지나게. 저는 약간
와, 이거 방송이라서 사는 거구나.
세준이 형이 팥빙수를 샀습니다. <laughs>
방 가서 돈 달라 할 거 아니에요? 끊으면 안 돼요. 돈 달라 해요. <laughs> 절대 영상 끊으면 안 돼요.
24시간 풀가동해야겠네 이거.
두 배로 가져와.
<laughs> 사준 빙수를 먹고 이제 저희는 들어갑니다. 근데 깜빡하고 빙수를 못 찍었네요.
형 운이에요, 운.
정말 맛있었습니다. 저기 카페 이름이 뭐지?
뭐였죠?
일단 모르겠는데 저기 팥빙수 맛있네요. 세준이 형 잘 먹었어요. 내일 또 사줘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천포에 도착을 해서 오늘 이제 일정을 마치고 <laughs> 자려고 누웠습니다. 창희가 <laughs> 운동을 하고 있네요. <laughs> 창희야, 무슨 운동하고 있는 거야?
네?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힙 운동하고 있어.
<laughs> 좋았어, 창희야. 열심히 하는 모습 아주 보기 좋네요. 일단 저희는 오늘 일정을 다 마쳤고 화요일 날 게임이 있기 때문에 내일은 간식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이제 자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조선대와 경기를 하기 위해 체전 체육관에 왔습니다. 지금 여자부가 게임을 하고 있고 제 경기 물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건 제 농구화고 이건 제가 마시는 몬스터. 이 친구는 arm sleeve 양말 고프로입니다. 안세준 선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코 막혀요.
네?
코 막혀요.
숨이 잘 안 쉬십니까?
네.
그럼 오늘 대충 뛰겠다는 소리로 들어도 되겠습니까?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덩크 몇 개 하나요?
30개.
30개? 알겠습니다.
보지도 않아. 형 승현 봤어요?
안 맞지? 안녕하세요, 세진 씨.
것이 아니죠.
내가 아니면 화이팅.
네, 화질 진짜 좋다.
아우. 아유, 다 보일 것 같아, 애들.
세준이 형 얼빡샷 한번 찍어줘.
그래. 세준 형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거 편집되겠다. 저거 편집되겠다. 저거 편집되겠다.
<laughs> 이건 꼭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너무 인생샷인데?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기 어디냐, 사천에 온 지 이틀차 조선대와의 경기를 한 날 밤입니다. 저희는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잠에 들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흑백 요리사를 보면서.
흑백 요리사를 보고 있습니다.
박창희 씨 혹시 응원하는 셰프님 있으신가요?
저는 저 요리하는 도라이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도라이를 좋아하시는군요.
완전 딱 자기 분야에 미쳐있는, 전 너무 좋습니다. 저런 거.
박창희 씨 농구에 미쳐있지 않나요?
저 정도로 미친 것 같진 않은데 내일 저렇게 한번 미쳐보겠습니다.
<laughs> 내일 보여주시나요?
당연하죠.
제가 오늘 못했으니까 내일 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일 동대 이기고 간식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동국대전 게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신나는 노래를 들으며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 갱갱갱!
이제 오늘 게임 들어가는 각오는
어떻게든 이기겠습니다.
진짜 박살내야 돼.
아이, 가오 떨어지게 동이 뭡니까? 은은 따가야지.
당연하죠. 오늘은 코트장 안에서 죽는다.
오늘은 죽어야 돼요. 마피아가 되기 위해 심치. 오늘 경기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저요? 카메 그 뒤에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코치님.
오늘 승리 소감.
승리 소감 한번 들어도 될까요? <laughs>
오늘 경기 MVP.
기분이 좋으시답니다. 자, 다음 MVP 지승현 선수.
오늘 애들이 너무 잘해줘서 저 또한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댐! 오늘 저녁 메뉴는 뭔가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저 잘 모르겠습니다.
알아오세요. 10초 주겠습니다.
오늘 저녁 메뉴 뭐야? 저녁 메뉴 뭐야? 저녁 메뉴?
형 백스피가 바로 다시 잡았는데.
무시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동대를 이기고 기분 좋은 상태로 대게를 먹방하고 왔습니다.
이제는 빙수 먹으러 가자.
대게 먹방! 빙수 먹방! 갑시다!
가자 가자.
저희 삼천포 팥빙수 통나무집을 갈 겁니다. 여기가 아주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삼포 교통한테 빵소리를 한번 듣고 <laughs> 꽃게를 먹고 삼천포의 빙수 맛집을 가는 중입니다.
오. 거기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임성채 선수가 찾은 빙수집
가서 맛이 없으면 이 친구 탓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서 맛이 없으면 성태형이 돈 다 내면 되죠 뭐.
<laughs> 예? <laughs> 예? 저번에 세준이 형이 사줬어.
그냥 오늘 형 차례예요. 형은 BJ 아니에요, BJ.
세진이 형이 사준 건 편집이에요.
악마의 편집해주세요. 세준이 형이 저희가 뜯어먹은 걸로 해주세요. <laughs>
좋다 좋다.
열었나? 열었다. 여기 앞에 보이는 삼천포 통나무, 삼천포 팥빙수 통나무집입니다. <laughs>
네, 지금 팥빙수를 먹으러 왔는데 여기 인사 좀 해주세요. 여기 보고.
안녕하세요.
네, 인사해주세요.
저희는 빙수가 나왔습니다. 빙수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상인이 형, 무슨 빙수 먹고 있어요?
저는 아이스크림 빙수를 먹고 있는데 그냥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여기 무슨 초코 가루가 뿌려져 있는데 이게 진짜 맛돌이입니다. 맛돌이. 이거 드시러 삼천포까지 와세요. <laughs> 맛있습니다.
와 진짜 삼천포 팥빙수에 무슨 깐돌이 빙수?
개꿀맛, 개꿀맛. 깐돌이 빙수.
강추합니다. 강추. 진짜 개맛 맛에 눈포도랑 가름팥이랑 와 레전드.
어쨌든 시나몬 가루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와, 찹쌀떡. 와, 너무 맛있습니다. 강추합니다. 이제 삼천포에 있을 날도 하루 남았는데 창희와 이제 방에 가서 또 간식을 먹을 거고.
<laughs> 형 이제 나랑 방 못 써서 서운하겠어요.
하하하. 개좋습니다. 방이 창희랑 이제 마지막 방.
말만 또 그렇게 한다. 또 싫은 척.
<laughs>
나 엄청 좋아하면서.
아, 창희 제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도 형 별로 안 좋아해요. 난 형이 세상에서 형이 제일 싫어요.
<laughs> 내가 더 안 좋아해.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저희 마지막 밤 즐겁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게임을 이기기 위해,
상무를 이기기 위해
프로 형들을 이기기 위해.
지금부터 제105회 전국체육대회 일반부 1, 2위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상은 대한민국 농구협회 박소훈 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남자농구 일반부 2위 경기도 경희대학교 선수 메달을 목에 걸어주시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선수들 차렷 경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